이제 김태균, 최영우 2대호 3, 4, 5번으로 이어지는 타순입니다. 변화구, 낮게 들어갑니다. 고척돔에서 상당히 강했던 타자 김태균 선수인데요. 어제 경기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상당히 강한 타구를 이것 고척돔에서 꾸준히 만들어냈던 선수입니다. 2벌로 스트라이크. 전체적으로 이제 고척 스카이 타구들이 더 많이 날아갑니다. 네. 예. 네. 리벌로 스트라이크. 스트레이트 오블이 됩니다. 역시 출루 머신답게 네. 볼넷으로 출루 를 했고요. 네, 대한민국 타자들이 한 차례씩 바누스 선수의 공을 받, 봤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 전략적으로 스윙에 또 타석이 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포볼는 굉장히 투수 입장에서는 아, 안 좋은 건데 더, 어, 특히 이 초구, 초타자 첫 타자의 포블이라든지 투어드 이후의 포블은 절대 내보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돼요. 네, 대주자가 나갔습니다. 김태균 선수를 빼고요. 오전 선수를 투입을 했어요. 네, 진짜 오전이 나갔고요. 김태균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